안녕하십니까. 신의 한수의 신혜식입니다. 얼마 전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씨가 황교안 대표 악수 패싱이 있었죠. 이번엔 똑같이 또 자기도 당했습니다. 부시 대통령한테 또 악수 패싱을 당했네요. 망신당했습니다. 그런데 부시 대통령이 또 세게 얘기했습니다. 아주 세게. 야, 자, 이와 관련해서 전옥현 전 국정원 제일 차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악수 패싱. 분명히 저는 알았다고 봐요. 오면서 이렇게 보좌관이 이 사람이 김정숙이고 이 사람이 누구고 좀 알고 가셔야 됩니다 하고 딱 보여줬을 텐데 바로 옆자리면은 다 알거든요. 왜냐하면 뭐 고위직으로 근무하셨으니까 이게 다 서열이 있지 않습니까? 내 옆에 누가 앉을 거다, 내 옆에 누가 앉을 거다, 뭐 다 알려주고 이름도 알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질문도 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악수하려고 막 이러는데 악수 패싱 당했습니다. 김정숙이가.
예. <laughs> 그러니까 이게 우리 이제 언론 매체에 그 이 이제 부시 전 그 대통령이 악수하는 이제 자기 앉은 자리에서 좌우로 앉아 있는 분들하고 이 악수하는 장면이 동영상까지 다 띄어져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처음에 악수할 때는 이제 먼저 그 앉은 위치를 말씀을 드린다면 그 부시 대통령의 바로 오른편에는 이제 김정숙 여사가 앉아 있고 그 옆에 권양숙 여사가 앉아 있어요.
네.
그리고 왼쪽에는 김현종 국가안보실 있잖아요. 제이 차장이 앉아 있고 그 바로 옆에는 이제 한명숙 전 총리가 이렇게 앉아 있는데 부시 대통령이 처음에 이제 악수를 하면서 우측으로 이제 쭉 악수를 하는데 이 김정숙 여사가 이제 바로 옆에 뭐 당연히 뭐 김정숙인지 왜 모르겠습니까?
네.
하여튼 예, 악수를 안 하고 바로 한 다리 그 건너서 있는 이제 권양숙 여사하고 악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또 악수를 하면서 왼쪽으로는 김현종 차장하고 한명숙 총리하고 악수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처음에는 이제 하여튼 뭐 이제 김정숙 여사 악수가 이제 패싱 된 거죠.
그렇죠. 완전 망신당한 거죠.
예, 예, 처음에는 일단 패싱이 됐는데 나중에는 이제 자세히 보면 악수를 했다고 합니다. 나중에는.
나중에는.
나중에는 이제 악수하고 뭐 손 위에 이렇게 손을 이렇게 뭐 이 가슴 위에까지 이렇게 올려갖고 한 오 초 넘게 손을 흔들면서 대화를 나눴다. 음. 근데 뭐 부시 대통령이 무슨 뭐 이 나쁜 다른 생각을 갖고 악수 안 한 건 아니겠죠. 이제 음. 제가 보기에는 이제 경황이 없고 이러다 보니까 어 뭐 이렇게 악수를 처음에는 안 했는데 나중에는 뭐 결국 했다고 하는데 이러다 보니까 지난번에 에, 이게 사실 뭐 별거 아니면 별거 아닐 수가 있는데 에, 조금 전에 얘기한 대로 지난번 오일팔 행사에서 황교안 어, 대표하고 지나가는데 이제 문 대통령 이렇게 쭉 가는 동선을 따라가다 보니까 악수를 안 하게 된 거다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이제 상당수 의견이 뭐 따라가다 보면 물론 악수도 안 할 수가 있겠지만 그거 불과 일 초 차이밖에 안 되는데 그 악수를 못 한 거가 좀 이상하지 않느냐.
그렇죠.
이래서 이게 이제 말하자면 이제 도마 위에 올라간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부시 대통령하고도 처음에 할 때 이제 악수 안 한 거가 이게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거냐 이래갖고 이제 언론에서 어 관심을 많이 갖는 것 같습니다.
음. 뭐 저는요, 악수 패싱, 어, 부시 대통령은 실수했다고 봐요. 예. 뭐 알긴 알았지만 뭐 크게 깊이 생각한 것 같지 않고 실수한 거고, 김정숙은 황교안 대표에 대한 악수 패싱은 고의적인 거, 고의적인 게 너무나 분명한 거 아니겠습니까? 서로는 이런 얘기했잖아요. 오일팔과 관련된 입장 정리를 해야지만이 된다. 거, 거기에 대한 일침이었다. 이런 식의 발언을 했는데 어, 정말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저는 당연히 황교안 대표 얼굴도 알고 또 그동안 야, 여야가 갈등했으니까 영부인이라는 입장에서 아우, 나라를 참 잘 지켜야 되고 살려야 된다는 입장에서 좀 보듬어 안아야 되는데 어우, 막 매정하게 패싱한 거 보면서 이 사람에 대한 어떤, 어, 인간성 이런 것까지 엿보게 되는 그런 장면이었는데, 부시 대통령은 뭐 별로 생각 안 한 것 같아요. 예. 대한민국 조그만 나라, 아유 지금 나라 뭐 한미동맹 다 박살났는데 뭐 이것들이 내 옆에 왜 앉아있지, 나 여기 왜 와있지, 뭐 이런 것 같은데 <laughs> 발언도 그만큼 셌어요.
<laughs>
근데
예, 이번에 이제 부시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 이 추모식에 참석하고 또 직접 본인이 그린 또 그 초상화까지 갖고 왔잖아요.
예,
이걸 보면 이제 전직 대통령으로서 우리 대한민국의 현직 대통령 그리고 이 과거의 대통령 또 앞으로 대통령 꿈을 꾸는 사람들한테 많은 정치적인 메시지가 있다고 봐요.
예,
그래서 이번 부시 대통령이 노무현 대통령의 서거식 그 참석 자체를 계기로 해서 우리 현 대한민국 정치판에 몸을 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거를 반면 교사로 삼아야 되겠다.
음,
그 중에 이제 첫 번째 하나는요. 이 노무현 정부 하면 여러 가지 이제 외교적인 전략적인 특징을 뭐 이론적으로 또 아니면 현실적으로 분석하는 다양한 해석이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나 저는 이번에 부시 대통령의 참석을 계기로 해서 제가 해석하고 싶은 것은 노무현 정부 하면 미국과 관련해서 반미 자주노선, 이게 제일 먼저 눈에 띄우잖아요.
그렇죠. 예,
뭐, 뭐, 여러 가지 하여튼 뭐 많은 그 논란도 많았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제 이 반미 이런 입장의 대표적인 이론 중에 하나가 이제 균형자론으로 이제 그 당시에 많이 이제 거론이 됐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균형자 역할을 해가지고 동맹으로부터 오는 이익도 우리가 확보하고 또 이 한중 간의 외교 관계에서 오는 이익도 확보하고, 그래서 이 중간에 미국과 중간이 싸울 때는 우리가 이 싸우지 않게 잘 관리하면 된다.
예, 예,
이게 이제 균형자론이거든요.
예.
근데 이거 사실은 균형자론은 힘 있는 사람이 하기에도 쉽지 않은데 한국이 미국과 중국을 이 가운데서 균형 잡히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까?
아, 없죠.
이러다 보니까 이 균형자론이 바로 반미 입장을 이 커버하기 위한 이 명분론에 불과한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비판의 여론도 당시에 조금 있었지만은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부시 대통령이 이게 오, 오게끔 만든 외교적인 가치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예, 예.
그러면 그 외교적 가치는 저는 그겁니다.
아무리 균형단을 일건 뭐 반미를 하든 말든 간에 부시 입장에는 그 당시 노무현 대통령이 보여준 대미 정책, 대미 전략 이것을 높이 평가하는 거 아니겠어요?
에프티에이도 체결했고요.
단, 예, 그렇죠. 그렇다고 본다면 지금 얘기한 대로 아, 에프티에이 체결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한국과 미국이 그래서 서로 윈윈할 수 있게 경제적으로.
예.
그 다음에는 또 이 군사적으로 전략적으로 동맹의 입장에서 한 게 제일 큰 게 뭐냐면요. 주한미군의 전략적 유연성이에요.
네.
그래갖고 그 당시 부시 대통령은 제일 큰 게 뭡니까? 부시 대통령이 구일일 테러 맞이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시 대통령이 처음으로 대테러전에 미국이 국제적으로 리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락도 바로 침공했잖아요.
거기도 또 파병해줬죠.
그 이락의 이 반미 입장을 뭐 표명했거나 안 했거나 불문하고 노무현 대통령이 이락에 전적으로 파명을 해줬어요.
대한민국. 네.
그리고 또 주한미군들이, 주한미군이 이 전략적인 유연성 전략에 의해서 중동에 빠질 때 동의를 해줬어요. 음. 이런 거는 부시의 외교 전략에 적극적으로 공조해 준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부시 입장에서는 야, 이거 노무현 대통령이 어떡하나 결과론적으로 보면 미국의 이 전략적 이익에 기여하려고 많은 노력을 해줬다. 이걸 높이 평가하는 거예요.
네.
그래, 그러, 그러기 때문에 그런 점을 높이 평가한 점, 이렇다고 본다면 현재 현 정부의 대미 전략, 대북 전략과 관련해 가지고 우려의 표명이 많잖아요. 바로 어제도 미국 의회에 싱크탱크 하나 있습니다.
네.
예, 미국의 조사국이라고. 거기는 여야를 초월해서 어, 말하자면 그 미국 정부, 그 다음에 미국 정부의 외교 정책에 관련한 의회에 건의하는 그런 그 레포트를 내는 그런 에, 싱크탱크예요.
예.
여기서 지금 뭐라 했냐면 한미 간의 정책 불협화가 더 커지고 있다.
네.
이건 거에 대한 예, 그런 우려의 목소리를 담은 정식 보고서가 나왔어요.
심각하죠.
이 얘기는 바로 뭐냐? 현 정부가 미국과의 관련해서 공조를 강화하고 있다, 공조를 잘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미 의회 싱크탱크가 아니다. 이 불협화가 더 커지고 있다. 이런 우려의 목소리를 낸 거거든요. 이 얘기는 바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부시 대통령이 온 것은 어쨌든 한미 공조를 노무현 대통령이 잘 해줬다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현 정부가 그런 거를 저는 배워야 된다.
네.
이제 그걸 하나 강조하고 싶고, 또 하나는 또 뭐냐면 부시 대통령이 이번 추도식에서 연설한 걸 관련해가지고 노무현 대통령의 인권 문제를 얘기했어요.
네.
노무현 대통령의 인권을 굉장히 중시한 대통령인데 이 노 대통령에 대한 인권에 대한 관심과 우려, 이것이 북한한테까지 전달됐으면 좋겠다. 음. 이 얘기는 지금 현 정부가 북한 인권 문제에서는 입을 딱 닫고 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이거를 좀 현 정부가 배워라. 이런 얘기를 부시 대통령이 한 겁니다.
네.
이 추도식에서 직접적으로 문 대통령이 북한 인권에 관심을 가져라. 이 얘기는 아니었지만은 노무현 대통령의 인권에 대한 관심이 북한한테도 전달되라. 이 얘기는 현 정부가 좀 챙겨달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이것은 이 전직 미국 대통령의 얘기지만 현 정부가 귀담아 들어야 되겠다. 왜냐하면 그러지 않아도 국제사회에서 인권 그런 단체들이 북핵 문제 못지않게 인권 문제를 다뤄달라는 요구가 상당히 세요.
네, 예.
그리고 북한 핵 문제를 다루려면 인권 문제만 해결되면 북한 핵 문제는 자동적으로 해결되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까지 하고 있는 게 지금 현재 국제사회 분위기거든요.
이런 점에서 본다면 부시 대통령이 추도식에 온 것을 그냥 그 노무현 대통령 어, 너무 정치적으로 좁게 해석해가지고 노 대통령의 그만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 이 노 대통령 추도식 참석을 계기로 현 정부에 주고 싶어하는 메시지까지 읽을 때 이 노 대통령의, 어, 참 부시 대통령의 방안이 그야말로 살아있는 이 교훈적 요소가 된다.
예, 예.
저는 그런 걸 지적하고 싶어요.
예, 아주 오늘 좋은 분석 어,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쨌건 부시 대통령은 나라가 이렇게 대한민국이 한미동맹이 깨지고 막 가고 있는데 노무현 때도 좌파였지만 이 정도는 아니었어! 뭐 이런 것 같아갖고요.
맞습니다.
뜨끔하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추도식 내용도 보면요, 어, 이 동맹의 중요성 이런 걸 강조했고, 그리고 이 노무현 대통령은 그 서로 간에 어, 그러니까 부시 자기하고 서로 의견이 다른 경우도 물론 많았지만 공동의 가치가 뭔지에 관해서는 더 훨씬 크게 중시했다. 이 얘기는 이견이 있지만은 더 공동의 가치가 뭡니까? 부시 입장에서는 대테러전. 그렇잖아요. 더 공동의 가치는 미국이 갖고 있는 적에 대한 적이 가장 큰 적이 그 당시에는 테러 단체였잖아요.
그렇죠.
예, 그 알카에다.
알카에다.
이 공동의 적에 대한 인식을 동맹으로서 같이 했다. 이런 게 높이 평가하는 거예요. 거기에 노무현 대통령도 같은 생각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현 정부도 지금 트럼프가 생각하는 게 뭡니까? 제일 중요하게 미국 생각하는 게 북한의 핵은 반드시 없애야 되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요런데 맥락을 같이 해야 된다. 그래야 트럼프 대통령이 유월에 올 때 성공적인 정상회담이 돼요.
예.
이번 부시한테 많이 배워야 되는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 왔을 때 하는 거 보면 부시 대통령 방한 때 배운 게 뭔지 이제 성적이 나올 것 같아요. 그때 제가 다시 한번 논평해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아유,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들 전옥현의 안보정론티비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십만 갈 겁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고, 신의 한수는 늘 동그랗게 올라가는 구독 버튼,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꼭 해주시고 추천 버튼, 댓글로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김정숙이 패싱 당했다니까 오늘 아, 속이 더부룩했는데 확 뻥 뚫리는 것 같아. 너도 당해봐라! 이런 거죠. 예, 아주 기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